순천향대학교 새내기 여러분, 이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저를 따라오세요. 첫 번째는 SCH미디어랩스 단과대학입니다. 한국문화 콘텐츠학과 과잠은 베이지색으로 뒤에는 꽃이, 왼쪽 가슴에는 학과 영문 이름의 약어인 케이씨가 들어간 것이 매력적입니다. 다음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과잠입니다. 과잠 뒷면에 학과의 특색이 보이는 로고 디자인이 눈에 띄는 과잠입니다. 다음은 건축학과의 과잠입니다. 건축학과의 과잠은 건축이라는 글자로 만든 건물이 인상적인 과잠입니다. 두 번째는 의료과학관을 사용하는 의과대학과 의료과학대학입니다. 의과대학 소속인 간호학과의 과잠은 그레이색으로 과잠 뒷면에 nursing과 팔 부분에 있는 간호학과 대표 로고가 돋보입니다. 작업치료학과의 과잠입니다. 작업치료학과 과잠은 뒷면에 학과의 이름보다 학과 관련 그림을 크게 새긴 것이 특징입니다. 보건행정경영학과의 과잠은 밝은 색과 연보라색의 조합이 매력적인 과잠입니다. 세 번째는 인문사회과학대학입니다. 색깔이 돋보이는 이 과잠은 유아교육과의 과잠입니다. 뒷면에는 얼리 차일드가, 오른쪽에는 학교 로고, 왼쪽에는 학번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수교육과 과잠은 팔 부분이 초록색이며 뒷면에는 Special Edu라고 적혀 있습니다. 오른팔에는 학교 로고가, 왼팔에는 학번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청소년 교육상담학과의 과잠입니다. 다른 학과의 과잠과 달리 왼쪽 가슴에 유스에 Y가 새겨져 있으며 오른팔에 학교 로고와 학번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자연과학대학입니다. 환경보건학과 과잠은 뒷면에 한자로 환경보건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또한 오른쪽에는 학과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스포츠과학과, 스포츠의학과, 사회체육학과의 과잠입니다. 세 학과는 같은 디자인의 과잠을 입지만 뒷면에 학과 이름을 다르게 새겨넣는 것이 특징입니다.
여섯 번째는 공과대학입니다. 나노화학공학과의 과잠은 과잠 뒷면에 학교 이름과 나노라는 학과 이름의 일부가 크게 적혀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컴퓨터공학과 과잠입니다. 뒷면에 씨에스이 알파벳으로 이루어진 정육면체가 이 과잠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교관에서 수업을 듣는 미디어랩스 소속 학과의 과잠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공연영상학과는 과잠이 아닌 학과 돗바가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뒷면에는 피닉스가 들어간 학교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디지털 애니메이션 학과 과잠입니다. 학과와 잘 어울리는 귀여운 그림이 과잠 뒷면에 새겨져 있는 것이 특징인 과잠입니다. 올해 처음 개설된 에스더블유 융합대학입니다. 정보보호학과 과잠 뒷면은 영과 일로 이루어진 이진수가 적혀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른쪽에는 학교 로고가, 왼쪽에는 학번이 들어가 있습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 과잠 뒷면은 학과 이름을 나타내는 씨에스이가 적혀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오른쪽에는 학교 로고가, 왼쪽에는 학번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경영대학입니다. 경영학과 과잠입니다. 경영학과 과잠은 올블랙에 노란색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것이 매력적인 과잠입니다. 관광경영학과 과잠입니다. 관광경영학과 과잠의 오른팔에는 학과 이름이 들어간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아이티 금융경영학과 과잠은 네이비와 화이트의 조합으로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과잠 뒷면에는 학교 이름을 크게 넣어 애교심을 드러냅니다. 순천향대학교 새내기 여러분, 우리 빨리 과잠 입고 캠퍼스에서 만나요.